임원항. 야, 임원항에는 임연수를 많이 잡아왔네. 이야, 임연수를 어마어마하게 잡아왔습니다. 아이고, 임연수 아니야, 이거, 그죠? 임연수.
네.
임연수도 이거 한 마리 한 마리 그물에서 떼어내야 되네. 양미리처럼. 이야, 임원항의 임연수가, 아이고, 이렇게 그물에서 하나하나 잡아 뗍니다. <laughs> 임연수, 양미리 다 마찬가지로 그물에서 하나하나 한 마리 한 마리를 잡아 떼야 되네요. 일이 많네요. 많이 잡혔네, 임연수? 많이 잡힌 거예요? 이면수 가격은 어떻게 돼요?
모르겠어요.
날씨는 좋은데. 어? 이면수 처리해요, 좀? 이 양미리처럼 똑같이 그물에서 한 마리 한 마리 잡아 떼네. 이야, 고기 잡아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죠? 여기는 임원항. 전부 지금 임연수 자리에 그물에서 지금 전부 떼내기 작업하네요. 이야, 임연수. 여기도 임연수 작업. 우와. 안녕하세요. 다이아나. <laughs> 오늘 임원항에는 임연수만 많이 잡아왔네. 그죠? 안녕하십니까?
임연수가 엄청나게 잡혀왔습니다. 그물에서 한 마리 한 마리 떼내는 작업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 또 갈라서 내장 빼고 말려가지고 반건조해서 얼음 처리 쫙 해가지고, 아, 내장 처리해서 얼음 처리해서 올라가네. 이야, 이 내장은 안 버리나 봐. 엄청나게 잡혀왔습니다. 임연수. 임연수 잡는 그물 정리를 하고. 우와, 임원항은 임연수 대박이네. 임연수 대박이네. 대박이에요?
아니죠. 저는 가요. 왜 바짝 앉아가지고요.
임연수 값이 어떻게 돼요?
몰라요.
이게 전부 서울 올라가는 거죠?
몰라요. 서울도 가는 게 있고, 딴 데 가는 것도 있고.
엄청납니다. <laughs> 임원항 임연수 대박입니다. 여기도 임연수, 여기 임연수 다 땄네. 와, 어마어마하게 임연수 내장 다 처리하고 아이스박스에 지금 차곡차곡 처리를 해서, 이야, 엄청 잡아왔어요. 임연수. 임원항의 임연수 대박. 임연수는 구워 먹어도 좋고, 그죠? 살아있을 땐 또 회로 먹어도 기가 막히죠. 여기는 삼척 임원항 위판장에 임연수 작업을 한창 하고 계시는 현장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임원항에는 오늘 임연수 대박입니다. 임연수 엄청 잡혀왔습니다. 여기는 산불 영향이 없어서 평화롭습니다. 그죠?
삼척 임원항의 임연수 작업을 하고 있는 현장 만나보고 계십니다. 작업이 다 끝나가네.
저쪽 고기를 올려보내요. 거기로. 아니, 그래 둘을 줘야지 땡기지.
아낙내리도 전부 하나하나 한 마리 한 마리 뜯어냅니다. 임연수. 임연수가 살이 좋네.
뭔데?
임연수, 임연수.
예, 임연수 예?
응. 그물에서 잡아 빼기도 힘들어. 임원항입니다.